충만해지기를 소망하면서 대강절 두 번째 주일 말씀 제목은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성경에는 성공한 인생을 이렇게 말합니다. 물질도 명예도 권력도 인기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음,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고 있는 친구를 얻는 것이 바로 성공한 인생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저 베들레헴 사람 다윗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오 절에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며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가는 곳마다 보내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하는 다윗을 소개하면서 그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사람이요, 어쩌면 정적인 사울도 그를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지혜로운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원수의 사람들에게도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요나단과 다윗의 우정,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과 큰 희망을 채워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화평케 하시는 하나님, 모처럼 기쁨이 충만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남은 사람이 있느냐, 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다윗은 이제 왕 위에 올랐습니다. 일대의 왕이었던 이스라엘의 일대의 왕이었던 사울의 집안은 이제 멸절 그리고 몰락의 위기, 당연히 그렇게 되는 수순이었습니다. 게다가 사울 왕도 요나단도 이제 죽었습니다. 특히 다윗은 생명처럼 사랑했던 우정의 친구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말을 기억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십오 절에 살아있을 때 너는 너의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내가 너를 생명처럼 사랑한 것처럼 너도 내 집을 영원히 끊지 말고 너의 인자함이 있기를 원한다라는 요나단이 살아있을 때의 다윗과의 한 맹세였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 맹세를 기억하면서 다윗은 사울 집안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느냐라고 남은 자를 찾기 시작합니다. 사울 왕의 종이었던 시바를 통하여 마침내 두 다리를 저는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찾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보면 그가 어디 있느냐라고 다윗이 또 묻습니다. 원어로 보면 이 아들이 어디 있느냐라고 다윗은 찾고 있는 것입니다. 두 다리를 절고 있는 이 아이는 신체적 장애를 가지고 있기에 그 누구도 그를 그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왕이 된 다윗은 보잘것없는 므비보셋 이름, 이 아들이라고 이렇게 부를 때에 어떠한 마음으로 그를 찾고 있는지를 잘 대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달 우리가 잘 사용하는 페이스북 회사 이름이 메타로 바뀌었습니다. 메타라는 뜻은 저 너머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실 세계를 넘어서 삼 차원의 가상 세계로 확장해 간다는 것입니다. 로고도 우리가 말하는 엄지손가락 무한대 수학의 산수의 그 기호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코로나 시대에 우리는 어느 정도 실제 현실을 통하여 능가할 만한 가상세계를 경험하고 가상세계 소리는 많이 우리 삶을 보내고 있는 현실 앞에 우리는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하면서 믿음이라는 것은 현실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나라를 실상과 증거로 증거해야 할 현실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과 삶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증거로 만들어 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가상의 세계에 우리가 많이 와 있을지라도 말입니다. 이와 같이 평안의 자리에 올라 있는 다윗은 어쩌면 과거를 다 잊고 잊어버리기 쉬운 그 위치에 놓여진 왕은 과거를 기억하며 요나단의 약속, 맹세를 기억하여 사울가에 남아있는 사람을 지금 찾고 있는 것, 가상의 세계가 아니라 현실의 세계에서 실상을 찾아 믿음을 보이는 사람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의 세계에서 증거를 드러내는 믿음의 모습, 다윗을 통하여 우리가 이 시대에 믿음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는 현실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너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칠 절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너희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너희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은총이란 말은 헤세드, 사랑, 인자, 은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면서 내게 내가 너에게 도로 주겠고 되돌려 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의 은총입니다. 다윗이 되돌려주는 돌려주는 은혜는 그러면 무엇이 있는가? 칠 절에 보니까 정신적인 복구입니다. 그를 만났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위로해 줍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정치적 압력과 공포감에서 해방시켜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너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 앞에 나와서 저와 여러분이 마음의 평안, 위로를 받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총 헤세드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가였던 남은 사람을 찾아 제일 먼저 내가 너에게 은총을 베푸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위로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분 복구입니다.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라. 그가 왕자로서의 모든 권위와 명예와 그의 기득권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자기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다 죽었으니 그러나 다윗은 왕위에 올라 다 잃은 자에게 항상 내 상에서 함께 먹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왕자의 위치의 신분을 복구해 줍니다. 이것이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주는 돌려주는 은혜, 은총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물질입니다.
칠 절에 보니 할아버지 사울의 밭을 다 너에게 도로 주겠다. 구 절로 십 절에서 보면 사울의 종 시바에게 다시 관리하라 명하면서 시바 밑에 수종들던 모든 종 이십 명을 므비보셋 소속으로 다 되게 돌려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윗은 죽은 친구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향하여 내가 너에게 베풀리라. 삼 절에 보면 베풀고자 한다. 칠 절에 보면 베풀리라. 칠 절에 도로 주겠고 구 절에 주었노니 칠 절, 십일 절, 십삼 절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먹으리라 라고 연발적으로 돌려주겠다고, 회복시켜 주겠다고, 너의 신분과 명예와 너 자존심을 내가 세워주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윗을 통한 은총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은혜를 입는 것은 우리의 신분, 나의 위상, 명예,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든 은혜를 잃었던 것을, 낙심한 것을 회복해 주고 또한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이 은총을 베푸는 것은 다윗이 자기 자신의 은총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은총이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너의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니. 다윗은 세월이 지나고 왕권이 바뀌어졌고 자기 자신의 상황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과거나 현재나 미래 변함없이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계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요나단과 맹세했던 그 은혜가, 언약이 지금도 함께 계시고 다윗이 베푸는 은총이 다윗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대신하여 나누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는 사람은 언제나 어디서나 만나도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고 늘 만나왔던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주 안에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영적으로 교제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두 발을 절더라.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다 절게 되는데 왜 절뚝거릴까? 그 이유가 사 장 사 절에 보면 그의 나이가 다섯 살에 그 유모가 안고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절게 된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블레셋 길보아 전투에서 므비보셋의 할아버지 사울 왕과 그의 아버지 요나단이 전사하게 되므로 사울 왕가가 몰락하면서 두려워 유모가 아이를 데리고 급히 도망하다가 아기를 떨어친 것입니다. 그때부터 발을 절게 됐는데 다리 하나만 아니라 두 다리를 다 절게 됩니다. 다윗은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 나는 높이 세워진 자요 기름 부음 받은 자요 노래 잘하는 자라. 그런데 다윗은 실제 이스라엘의 영웅이었지만은 이새의 아들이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이 말은 출신 성분이 별 볼 일 없는 비천한 나다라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존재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높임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고 노래 잘하는 자라고 소개하는 것처럼 철저하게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 자신을 높여주고 기름 부어 세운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자신이 하나님께 그 누구에게도 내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내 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를 늘 기억할 때에 다윗의 고백처럼 다윗처럼 소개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지배하고 있는 것. 그래서 다윗은 므비보셋을 볼 때에 삼 절도 십삼 절에서도 두 번씩이나 그가 두 발을 절더라. 그가 절뚝발인 것을 강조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비천한 가문에서 태어났으나 하나님 은혜 때문에 내가 높아졌고, 그리고 므비보셋도 두 발까지 저는 연약한 존재이나 내가 왕이 된 하나님처럼 하나님 대신하여 내게, 내가 너에게 은총을 베풀며 너를 왕자로 신분을 회복시켜서 귀하게 존귀한 자로 내가 세워주겠다, 그런 뜻입니다.
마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는 영적으로 절뚝발이 신앙과 연약한 존재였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귀한 하나님의 신분을 주신 것처럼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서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외인이었었고 소망이 없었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더라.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귀한 신분을 가진 자녀가 된 것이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입니다. 므비보셋처럼 비천한 자가, 두 발을 저는 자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저와 여러분처럼 다윗 왕의 사랑을 입음으로 왕자의 신분을 회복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 자신은 지금 어떠한 자인가? 회복을 여전히 받아야 할 존재일 수도 있고 여전히 연약하여서 늘 하나님 위로가 필요한, 그리고 하나님의 힘이 필요한 자일 수 있습니다. 늘 우리가 이 신앙이 은혜가 충만한 상태로 매일매일 여전히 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을 하실 때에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 매일매일 은혜를 구할 때에 후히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낭만파 시인 바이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잠에서 일어나 보니 유명해졌더라. 마치 순간에 나는 유명한 사람이 된 것처럼 다윗이 어쩌면 그런 사람이었을 수 있습니다. 물맷돌 하나로 블레셋 최고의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린 후에 한순간 영웅이 되었는데 그가 과연 우연이었을까? 그가 왕위에 올랐을 때에도 정말 우연이 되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그렇게 되었다면 다윗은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묻지 않았을 것입니다.
과거에도 현재에도 은혜 입었, 입었던, 지금도 은혜 입고 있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다윗은 아직도 사울 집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볼 때에 변함없이 하나님 사랑 안에 있는 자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어느 날 우연히 갑자기 일순간에 영웅이 되었다라고 말하지만은 하나님은 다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철저하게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저 사람이, 저분이, 저 친구가 우연히 출세하는 인간이 아니야. 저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복을 주시고 은혜를 입혀주심으로 하나님 철저히 붙잡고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느끼고 하나님 앞에 나도 사랑받고 인정받는 사람이 돼야지 라는 생각이 들게, 들게 됩니다. 이와 같이 다윗은 이런 부르심을 받은 것이요, 하나님은 다윗과 므비보셋을 통하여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두 다리를 절고 형편없는 사람이지만은 다윗이 부를 때에 부름에 순종했을 뿐입니다. 달려갔을 뿐입니다. 왕이 된 다윗은 그의 사랑을 베풀고 은총을 베푸는 선대는 여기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므비보셋을 평생 늘 함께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은 일순간 한 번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예수님께서 제자들 부르시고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지금 또한 어떤 자인가 스스로가 물어보면서 어쩌면 다윗처럼 비천하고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 없는 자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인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주변에 아직도 남아있는 사람, 나를 통하여 은혜 받을 만한 사람, 내가 은혜를 끼칠 만한 사람, 은혜를 베풀 수 있는 사람이 없을까? 온정의 계절, 연말에 십이월에 또한 두 번째 대강절 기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주지 아니할지라도 나의 마음과 정성과 나의 우정을 통하여 따뜻한 이 말과 마음을 통하여 은혜를 베풀 사람 받을 사람 혹시 없는지 돌아보면서 대강절 두 번째 주간을 보낼 수 있기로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한 하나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